봤을 때는 아무렇지도 않은데 다음날 막 기사로 막 인터넷 검색 순위 막 1위 뭐 그런 제목을 달아서 나오면 갑자기 그게 확 몰입이 되면서 또 밖에 나가면 막 물어봐요, 자꾸.
아, 눈치 없어.
어떻게 돼? 김하늘하고 그래서 뭐 키스한대 다음 주에? 막 이런 거 물어보면 근데 그거 왜 저한테 물어보죠? 너무 이상한 거예요. 에휴, 누가 현실에서 뭐 뒤에서 뭐 back hug하고 이래요. 그런 게 어딨어요. 저도 못 해본 건데. 막 그런 거 없는데.
아, 그런 거 없어요? 한 번도.
아직 장가를 안 가셔가지고.
현실에서는 back hug는 별로 없어요.
이경규 선배님
덤빌 때 뒤에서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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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움직이마, 움직이마, 움직이마. 한 두 번씩 하지. 아, 이 양반아 뭐 back hug 그러면 무슨 back hug.
아, 싸울 때 아니 참아 참아 이런 거예요?
돌아서지 마, 돌아서지 마.
참아 참아 이런 거예요?
돌아서지 마, 돌아서지 마. 그런 거 같아요.
움직이지 마 이런 거예요? 아.
현실에서는 그런 게 없어요.
아, 근데 선배님 말씀하셨던 것 중에 뭐 매일 가슴 뛰면은 그건 죽는
그런 게 없어요. 네.
예,
죽어요, 죽어요, 죽어요.
거라고.
죽는다고.
근데 그게 저는 약간 결혼에 대해서 그런 로망이 있었나 봐요. 근데 아무래도 뭐 신혼도 없이 어떻게 보면 신혼인 지금 기간인데도
아, 있었구나. 그렇죠, 그렇죠.
그쵸.
거의 뭐 출산했죠. 뭐 갑자기 뭐 매일 남편 집에 없죠. 막 이런 데서 혼자서 이렇게 보니까 그런데 더 이렇게 몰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막 더 섭섭하고 서럽게 느껴지고 막
충분히.
그럴 것 같아요, 진짜.
그러면서 갑자기 막 상황극 있잖아요. 막 아이는 나 혼자 보고 있고 <laughs> 뭐 이러면서 더 감정 몰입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또.
나랑 살자. 행복할 거야. 약속할게.
서로 어떻게 부릅니까? 호칭을. 궁금해요.
그냥 자기? 자기라고 부르고 가급적이면 존칭을 쓰는 편이에요.
식사하세요.
네. 왜냐하면 동갑내기이기 때문에 싸움이 뭐 되면은 야, 뭐 너 이렇게 시작하면 너무 일이 커질 것 같아가지고 존칭을 쓰기 시작했어요.
네네네. 네네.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 그렇죠, 그렇죠.
그러니까 반말, 반 존칭 뭐 이래서 그전에는 소영아 이렇게 부르고 뭐 동건아 이렇게 부르고 어쩔 때는 막 야 고소팔 막 이러고
예. <laughs>
고소팔.
야 장동숙 막 이러고 그랬거든요, 제가.
장동숙 고소팔.
왜냐면 약간 조금
진짜 그런 친구 사이셨구나.
예.
근데 동숙이랑 소팔이로 지내시다가 어떻게 좀 누가 먼저 고백을 하셨는지, 언제 어디서 어떻게 왜 무엇을
<laughs>
그래, 육하 원칙에 따라서 정확하게
너무너무 궁금해요. 네.
아.
실토하세요.
동네.
언제, 어디서, 어떻게, 왜?
무엇을?
그 첫 만남이 언제였습니까? 1900년대 같은데.
저희는 데뷔 시기가 비슷해서 그때 같이 작품을 안 해도 서로 이제 알고 지내는 친구처럼 지냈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작품을 한 거는 99년도인가 네, 연풍연가 하면서
영화?
연풍연가.
언젠가 애인이 생긴다면 이 나무 밑에 다시 오고 싶어요.
근데 그 장동건 씨가 그때부터 마음이 조금 이렇게 있으셨던 거 아니에요? 왜냐하면 그 연풍연가 여주인공으로 고소영 씨를 이렇게 장동건 씨가 추천했다 그러던데요.
네.
맞죠?
네, 네. 저는 막 되게 막 발랄하고 좀 약간 신세대 여성의 어떤 그런 이미지였고
음, 음, 네,
그렇죠.
신랑은 되게 내성적이고 막 되게 수줍음이 많고 막 그런 성격을 또 본인 성격 그런 걸 굉장히 싫어했었어요.
음,
본인이 본인 스스로가. 그러면서 이제 제가 좀 거의 막 리드하고 좀 약간 되게 좀 카리스마 있는 여성처럼 막 이렇게 하면서 조금 먼저 좀 좋아했었던 것 같아요, 제가.
음.
그때
아, 장동건
<laughs>
좀
씨가.
장동건 씨가요?
네.
아하.
느껴지셨어요?
그 전에는 못 느끼다가 호감이 있다는 걸 알면서 친구지만은 약간 이성적인 호감이 있는 그런,
음, 네. 아하, 에,
그때도 이미 있으셨던 거예요?
네네.
아하.
어떻게 되셨대요?
그러니까 이상형이 저는 만약에 있다면 좀 약간 아웃사이더 같이 보이는 그런 남자 있잖아요.
네.
왠지 좀 조용하고 고독해 보이고 좀 그런 남자? 장동건 씨가 약간 그랬죠. 좀 조용하고 좀 진중하고.
네, 네,
근데 참 이상하게 친구면 친구고 아니면 연인이면 연인이었을 텐데 그러기가 좀 서로가 약간 동갑내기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어려웠었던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네.
그런 좋은 친구로 지내다가 정말 우연치 않게 2007년인가?